보미님과 두유님 지금 서로 눈을 마주치며 뭐, 뭐하고 계신 거죠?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혹성탈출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여기 있는 윈스턴들이 이제 궁극기를 쓰고 하늘을 날 거예요. 시프트를 쓰고 jump pack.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날아주세요. 자, 이렇게 윈스턴들이 하늘을 날고 있을 건데 이제 저런 윈스턴들을 제가 잠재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웃기끼거리면서 날아주세요. 멋있게. <laughs> 아, 시끄러. 아, 오케이, 그러면 이제 솜브라는 은신을 하면서 위치 변환기를 쓰면서 최대한 많은 윈스턴들을 재워서 땅으로 떨어뜨려 죽이면 승리하는 그런 게임인데 한 명밖에 못 죽였네? 안돼! <laughs> 자, 여러분들 첫 번째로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윈스턴님들이 화가 많이 나셨어요. 왜 때려요? 왜 때려요? <laughs> 당신이 아니라 <laughs> 어, 개인기 한번 부려봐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비, 미안하면 개인기 한번 부려봐요. 자, 하나, 둘, 셋, 넷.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합격. 좋았고요. 어, 겨드랑이 긁기 좋았고요. <laughs> 오케이. 자, 하늘 날아주세요, 윈스턴님들 일단은. 자, 첫 번째 도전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스턴님 하늘 날아주시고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은신해서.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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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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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뭐야.
때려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허공에다가 때려 그냥.
하늘 날 거야, 나 하늘 날 거야.
맞겠지 그러면.
다 죽어, 다 죽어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 다, 다 열심히 하나 있어.
어, 아.
나이스, 세 명!
어, 뭐야.
세 명! 와, 세 명! 나이스! 세 명! 와, 개 멋있었어, 나. 나 진짜 멋있었다. 와, 난 진짜, 어, 좋고.
피로리.
두유님께서 이번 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미님과 두유님 지금 서로 눈을 마주치며 뭐, 뭐하고 계신 거죠? 뚜뚜루뚜.
기싸움, 기싸움 중이에요, 기싸움.
아, 오케이, 오케이.
기싸움 중이에요.
알겠습니다.
널 죽여버리겠다. 야, 이런 살인예고. 어, 살인예고.
<laughs> 아, 오케이.
너 죽었어요.
살인 눈빛. 살인, 근데 왜 죽었어요, 보미님?
아, 주연님이 해킹했어요.
<laughs>
아, 진짜.
살인비.
오케이. 자, 그럼 포비 없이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비님 중간에 그냥 끼세요.
아, 잠깐만요. 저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자, 바로 갑니다.
가고 있어요.
자, 두유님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윈스턴 날아. 과연, 어? 어? 두, 두유님! 하늘! 아니, 두유님 뭐해요? 두유님 게임 할 줄 몰라요? 위치 변환기 쓰면서 하늘 날았어야죠.
아, 네. 뭐야? 뒤에 누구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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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잡았어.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포비님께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윈스턴에 가려져서 안 보이고, 윈스턴 왜 이래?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왜 이래?
아, 무서워, 무서워.
어, 이거 왜? 이거 왜 이래?
약간 망태 할아버지가 있다면 이런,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왜
뭐야 이거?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이래? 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뭐야?
얘 상체가 늘어났는데요?
이거 왜?
아니, 무서워. 아, 잠깐만, 잠깐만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포비님 여기 있습니다. 자, 윈스턴님들 이제 나와주시고, 자, 준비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나와주세요.
과연 포비님은 몇 번, 몇 명까지 죽일 수 있을 것? 와, 두 명! 두 명 죽인과 동시에 본인도
오!
두 명?
죽었어요. 두 명.
아, 두 명이라도 죽였네.
아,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아!
너가 빨리 해서 그래. <laughs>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민규님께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까지 인원수는 포비님 두 명, 두유님 한 명, 저는 세 명입니다. 자, 민규님 바로 준비되셨나요?
좋았어.
준비됐습니까, 민규님? 오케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오, 오, 미친놈이 던졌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과연 민규님, 민규님 과연 몇 명까지 지웠어요?
때려! 때려!
스킬 썼지만 한 명, 두 명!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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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두 명 지웠어요. 아, 집행지 두 명 지웠습니다.
두 명.
민우님. 아, 까비.
오케이.
잠들어라 좀. 잠들어라. 조용해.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마지막 멤버 마그님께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그님 여기 숨어 계시. <laughs> 마그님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마그 정말 어딨어? 야, 마그야 어딨냐? 야, 안 보이는데?
<laughs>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마그님? <laughs>
호랑이네.
도랑이네.
와, 예.
도안이네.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자, 우리 윈스턴님도 지금 화났고요. 자, 하늘 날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윈스턴님들 좋습니다. 하늘 날고, 자, 바로 출발 들어가겠습니다. 자, 마그님 가시고 하나, 둘, 셋, 출발! 과연 마그님은 몇 명까지 재울 수 있을 것인지.
야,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어디 갔어?
어, 야,
뭐야? 어? 자, 윈스턴님 빨리 하늘 나세요.
나 여기 있지.
하늘 안 날면 게임을 못해요. 하늘 나세요.
모르겠.
자, 하늘 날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고요. 하늘 날았고요. 자, 은신을 사용하면서 이제 천천히 가려고 하고 있는 마그라도님입니다.
어디 갔어요?
마그 안 보여.
위치 변환기를 이용하셔야죠, 마그님.
대양 세트를 갑니다.
위치 변환기. 저 위치 변환기 던졌습니다. 썼어요!
와!
자, 과연!
어, 뭐야?
오! 세 명!
와!
어, 뭐야?
와!
세 명! 잠깐만, 몇 명이야? 뭐야, 세 명? 아, 세 명! 아, 세 명까지.
네 명. 아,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와.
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혹성 탈출 두칠 저와 마그님의 우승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우유, 우유 받고
<laughs> 다음 시간에 만나주시기
아니!
있지.
바라고 감사드릴게요. 그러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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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